네, 안녕하십니까. 무쇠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무쇠 사용법이라든지 요리가 아닌 조금은 무거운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국민들이 자가격리 아닌 격리를 경험하고 계신 줄 압니다. 참 힘든 시기인 듯 싶습니다. 잘 극복하시라 믿으며 늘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라고요. 제가 며칠 전에 쓰레기를 분리하다가 우연히 프라이팬 버리는 곳에서 주워온 것들입니다. 깜짝 놀라서 여러분들께 제가 하는 경험으로 꼭 말씀을 드려야 했다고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자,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거는 정말 아닙니다. 절대 아닙니다. 화학적으로 코팅된 코팅 제품들은 유튜브나 다른 정보를 통해서도 우리 인체에 해롭다는 것이 증명이 됐습니다. 뭐 특히나 암을 유발할 수 있다든지 치매를 일으킬 수 있다든지 등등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. 또한 경제적으로도 또 사야 하시니까 금전적인 손실도 계속 발생이 됩니다. 건강한 음식이 결코 이런 데서 나올 수는 없습니다. 우리 몸은 면역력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런 코팅 제품이 몸의 바란스가 깨질 수 있습니다. 즉 당연히 면역 무너지죠. 제가 무쇠를 만들고 길러고 하면서 느낀 점은 아마 제가 만나는 모든 손님들이 이런 점들을 꼭 좀 알려주라고 말씀을 좀 하더라고요. 저는 전문적인 지식도 없습니다. 하지만 저는 무쇠는 믿습니다. 쇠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장점, 평생을 건강하게 쓸 수 있다는 거, 또는 코팅이 아니니 걱정 없이 거친 도구를 쓰셔도 좋고요. 자, 사람은 먹어야 삽니다. 건강한 먹거리가 결코 코팅팬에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이, 이 영상을 보시고 관심이 있으시거나 문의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. 코로나 이길 수 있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십시오.